그때 너희들이 입학을 했었잖아.
네.
그러니까 그때 학교를 안 갔었지.
학교 안 갔죠.
어, 그 어떻게 수업했어? 그냥 온라인으로 했어?
네, 온라인으로.
그때 느낌이 어땠어? 기분이 어땠어? 학교를 못 갔을 때 그 뭐 박탈감이 있었니? 아니면은
아, 박탈감까지는 아닌데, 그냥 뭐, 신입생 오티 같은 거나 환영회 같은 거, 그래서 날 잡고 막 밤새고 이런 거를 기대를 하고 들어가잖아요.
어, 음,
근데 그런 게 없었으니까 많이 아쉬웠죠.
음.
뭔가 대학 생활의 로망이 뽑혀나간 느낌?
그러니까 작년에도 그런 걸 못했지, 그럼.
그쵸, 못했죠.
그리고 올해도 못할 거지.
못하죠.
아, 그러면 선후배는 진짜 아예 모르겠네.
아니, 근데 또 동아리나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학회가 있거든요.
어, 어,
그래서 학회랑 동아리 들면은 거기서 활동하면은 또 친해질 수 있어요.
어, 어, 어. 지금 다니는 데가 국민대 법대라고 그랬나?
네, 맞아요.
어, 그러면 거기는 학회가 뭐뭐 있어?
학회?
어, 지금 다니는 학회 자랑을 해봐, 그럼.
아, 이거 기억이 잘 안 나는데. 그 헌법연구회랑 민, 네, 민사법학회랑 형사법학회랑 어, 법사회학회랑 영어 강독회로 다섯 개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아, 아, 여러 가지가 있구나. 어, 어, 어. 지금 직접 하고 있는 건 뭔데?
저는 헌법연구회.
헌법연구회?
네.
어,
거기는 모의 재판을 저희가 일 년에 한 번 열거든요.
어,
학회별로도 나갈 수 있고, 개인별로도 나갈 수 있고, 그냥 단체별로도 가능한데, 법대 아니더라도 넣을 수 있어요.
어, 어,
근데 거기서 저희가 수상 경력이 많아가지고, 헌법연구회가.
어, 어,
그래서 저는 들어갔던 것도 있고,
어. 그리고 이제 또 궁금한 게 이제 법대잖아.
네.
근데 요즘에는 로스쿨이라 해서 이렇게 어떤 학교에는 그 법대가 없는 학교도 있지.
아, 네.
근데 그 법대가 있는 학교랑 뭐 없는 학교랑 뭐 차이가 있어? 그 뭐 어떤 차이점이 있어?
일단, 그러니까 법대가 있다는 거는 로스쿨이 없다는 거예요.
어.
로스쿨이 있는 학교는 법대가 사라지기 때문에 그걸 대체하는 유사 학과가 있는데, 뭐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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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러니까 대학교에 법대가 있다는 얘기는 그 학교에 로스쿨이 없다는 얘기라고?
성균관대? 네, 맞죠.
아, 그러네. 그 무슨 과로 대체?
아, 그래서,
그래, 성균관대는 로스쿨이 있어?
네, 있으니까,
그러면은 원래 성균관대 법대가 있었는데 이제 그게 없어지고 비슷한 다른 학과로 이제 대체가 된다고?
네, 그 뭐 외우진 않았는데, 뭐, 공공인재라던가 아니면 자유전공?
아, 그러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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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런 걸로 했던 걸로 알아요.
아, 그렇지. 자율전공이 제일 만만하게 하겠네.
네. 그래서 고대 자유전공 하는 언니도 거기서 경영이나 뭐 법학이나 행정 이런 거, 정치 이런 거 다 배우더라고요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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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렇구나.
네.
맨 처음에 일 학년 들어가면 법에 대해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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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배워? 헌법 배워?
헌법은 일 학년 이 학기 때부터고 일단 법의 제일 중요한 기초 삼 법이 헌법, 민법, 형법이잖아요.
어, 일 학년 때 뭐 배워? 어, 어, 난 몰라, 그런 거.
그래서 네, 민법이 근데 또 개인한테 많이 쓰이고 사용이 많으니까 가장 중요시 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그 민법에서도 가장 기초, 뭐 개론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민법 총칙인데 처음에는 민법 총칙이랑 법의 기초라고 해서 그 교수님들이 약간 법을 전체 총괄할 수 있는 뭔가 안목을 줄 수 있는 그런 교양 같은 수업을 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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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일단 일 학기에는 그 두 개가 전공 수업 있고 이 학기 때는 또 헌법 배우고 형법도 들을 수 있고.
어,
네, 그렇죠.
어. 진로는 어떻게 돼, 그럼? 이렇게 뭐 선배들이라든지 졸업하면 어떤 길로 많이 나가?
선배들은 원래 저희 학교가 로스쿨을 안 밀었거든요.
어,
그러니까 공무원 많이 갔다고 알고 있어요.
어, 뭐 칠 급이나 뭐 이런 쪽으로?
근데 네, 칠 급, 구 급, 뭐, 법원직 많이 가는 걸로 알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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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니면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되게 다양해요. 뭐 기업 들어가시기도 하고. 근데 솔직히 하고 싶은 거는 거의 다 할 수 있고, 로스쿨을 생각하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꽤 있을 테니까.
어,
근데 로스쿨도 뭐 고려대도 갔고, 뭐 서강대도 갔고, 그러니까 한계는 없어요.
어, 음, 음,
자기가 하기 따름이에요.
어, 어. 목표를 정해서 열심히만 하면은 충분히 자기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거지?
네. 네.
어, 그렇구나.
그러니까 국민대가 자기 진로를 걸고 넘어질 만한 방해물이 되진 않아요.
어, 어, 그렇구나.
네. 로스쿨 요즘 많이 가고는 있는데 비대면이라 또 모르겠네.
어, 어, 어.
아무튼 옛날보다는 많이 가는 것 같아요.
인권 변호사에서 뭐 하고 싶은데? 누굴 도와주고 싶어?
그러니까 포괄적인 그 광범위한 인권이 아니라 그냥 노동 인권인데 이게 사실 사람들이 사회 활동을 하면은 그 대부분은 노동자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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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사업주는 거의 없고 팔십 퍼센트는 다 노동자인데 근데 솔직히 그 현실이 따져보면은 산재 사고도 너무 많고 그리고 또 뭐 못 받는 것도 있고 아무튼 노- 근로기준법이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뭔가 정당한 대우를 못 받는 경우가 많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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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,
그러니까 법이 법의 역할을 못할 때가 많아서 그런 사이에서 제가 배운 걸로 좀 돕고 싶은 거죠.
음, 음, 음.
야, 많이 컸다. 이 년 동안 안 봤는데, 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은데?
아니, 저 그때도 그랬어요.
예전에 이 정도까지 아니었던 것 같은데?
아니, 그때도 그랬어요.
뭐라고? 아닌데?
그 이런 심도 깊은 대화를 안 나눠봐서 몰랐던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그렇지. 그때는 시간이 없으니까 이 학원에서 어떻게 그런 대화를 나눠.
네.
근데 오랜만에 어, 알바 구하러 왔다가 이런 아주 <laughs> 속 깊은 대화를 나누고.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저는 활동도 좀 하고 있거든요.
어, 어.
그런,
아, 지금? 지금 무슨 활동 하는데?
뭐, 그런 운동을 막 한 건 아닌데,
어. 아, 요즘에도 이런 운동을 해? 으쌰으쌰 운동을 해? 요즘에도?
하긴 해요.
아, 그래?
탄압을 많이 받았지만, 그러니까 뭐 노동운동은 모르겠고, 그냥 지금은 비대면이라 모르겠는데, 대면 때는 뭐, 솔직히 학생운동 같은 거 있지 않아요?
이천이십 년대도? 와, 어,
그 등록금 투쟁 같은 거.
아직도 있어? 아, 등록금 투쟁 아직도 해?
지금은 못하죠.
어, 어, 아, 그렇구나.
코로나라. 아니, 근데 제가 그 영화, 노동인권 영화제 하면서 좀 그쪽 사람들 많이 알게 되고 해가지고 일 학년 때 그 학교를 못 가잖아요.
어, 어, 어,
그래서 연합 동아리를 들어갔어요.
어, 어,
연합 시사 토론 동아리인데 거기 가면은 연합이라는 게 우리 학교 그냥 국민대 내부의 학생들끼리만 연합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뭐 네, 그런 거죠.
어. 아, 다른 학교까지? 어, 어, 음,
그래서 인맥도 많이 넓히고 시사토론이라는 거를 목적을 갖고 들어온 사람이기 때문에 좀 괜찮은 좀 정말 진지한 사람들이면서도 놀 때는 잘 노는 그런 언니 오빠들 많이 만났어서 아직까지도 지금 그거 동아리 끝난 지 몇, 몇 년 지났는데도 몇 년은 아니고 뭐 일 년 몇 개월 지났는데 연락을 하고 있는 그래서 그런 동아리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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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런 비대면 때는.
음, 음, 음. 그럼 거기서는 사람들 직접 만나는 거야? 동아리면은?
근데 솔직히 지금은 막 거리두기 있잖아요. 근데 저희 때는 그 이천이십 년에는 거리두기가 좀 후반에 생겼잖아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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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많이 만났어요. 만나서 직접 토론했었어요.
그러니까 자기가 다 상황이 어떻더라도 자기 의지가 있으면 다 그렇게 하는구나. 어.
네, 그쵸.
대학 가서 많은 거 배우고 대학 갈만 하네. 어, 어,
아, 솔직히 고등학교는 제약도 많고 제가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잖아요.
어,
뭐 경제적인 능력이라던가 집에 간섭도 있을 거고 공부도 해서 뭐 일단은 경쟁을 빨리 해야 되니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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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그게 일단 없어서 솔직히 대학 가서 학점 못 땄다고 취업 못 하는 거 아니잖아요.
어, 어, 어,
늦게라도 뭔가를 하면은 그거 가지고 취업할 수도 있는 거고.
어,
그래서 부담이 덜한 거죠.
어, 어, 어.
일단 가고 봤으면 좋겠어요.
그래. 그 저, 전형이 이제 학생부 종합으로 갔지 면접 봐서.
아, 네네.
그 정시로 온 애들하고 학생부 종합이랑 거, 거기 논술도 있어?
아, 논술? 없을걸요? 저 잘 모르겠지만 티 안 나요.
딱, 근데 그럼 정시하고 수시가 딱 티가 나? 안 나지?
아니, 근데 솔직히 제가 아는, 그냥 제가 친한 동기들은 다 뭔가 활발한 친구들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, 일단 정시로 온 오빠가 한 명 생각이 나는데 되게 엘리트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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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 근데 특별 케이스인지 모르겠지만, 막, 사실,
어, 음. 왜 그게 정시 수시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사람의 문제란 얘기야?
네, 이과였고 물리 좋아하고 뭐 과학 동아리 했는데 정시로 여기 왔거든요.
어, 어, 어,
그러면 좀 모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전혀 아니고 운동을 조금이라도 진짜 삼십 분이라도 아니면 십오 분이라도 매일 꾸준히 했으면 좋겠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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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제가 고삼 때 아파가지고 공부가 잘 안 됐거든요.
어, 어, 어.
근데 건강해야 공부도 할 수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하셨으면.
음, 맞아. 어, 음. 지금 무슨 운동해?
저는 헬스 다니고 거기서 지엑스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필라테스랑 요가 하고 있어요, 맨날.
헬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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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건강한 게 최고야. 집중력이 있어야 된다니까. 오래 앉아있는다고 해서 공부 잘하는 거 아니더라고.
맞아요.
딱 앉아있을 때 집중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데 그게 말한 대로 체력이 안 받쳐주거나 아프면 절대로 할 수가 없지.
맞아요.
어, 그래, 알겠다.
건강 꼭 챙기셨으면 좋겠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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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떤 법대를 희망하는 후배들에게 혹은 그냥 대학을 희망하는 후배들한테 어, 어.
아, 근데 법학은 어딜 가든 쓰이거든요.
아이 그럼 엄청 잘 쓰이지.
네, 그래서 되게 다양해요.
어,
갈 수 있는 길이.
어, 어,
그래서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
어, 그래. 고맙다. 이 이걸 듣고 꼭 그 자기 진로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.